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계양공구 함평점입니다. 자, 오늘 올릴 중고톱은 CS 260TS, TES 이렇게 한 손으로 쓰는 한 손톱입니다. 자, 이 톱도 좀 관심이 많은 톱인데요. 좀 문의도 많이 주셨었고, 근데 오래간만에 매물이 하나 나와서 제가 깨끗하게 세척도 했고 시동도 완벽하게 수리도 완벽하게 해놨습니다. 자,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자, 이 제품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거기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계양공구 함평점이었습니다.